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아, 오늘은 자, 리니지를 플레이하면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외국에 살고 있는 관계로 약간 그지 같은 상황이 발생했어요. 원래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지금 제가 블루스택을 사용하고 있지만 원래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은 바로 여기서 업데이트가 되거나 뭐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 있거든요. 자, 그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자, 마켓 이동을 이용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두 가지가 뜨는데 뭐 일단 이, 이런 걸 뜨게 되면은 이제 뭐 해외 사용자는 여기서 사용할 수가 없다고 나와요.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또, 또 있습니다. 해외 국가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항목이다. 아, 이건 진짜 해외에서 사는 사람들한테 너무 큰 타격이죠. 아예 다시 깔아야 되거나 뭐 아무튼 뭐 이상한 경로를 통해서 다운받아야 돼. 아무튼 그런 번거로움이 하나 있죠. 사실 이거를 녹화하는, 어, 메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이런 거를 설명, 서-, 설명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제가 이제 말하고자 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이번 패치를 통해서 이 게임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져 버렸어요. 자, 그걸 하나하나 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첫 번째, 첫 번째 여기 뭐 패치 보시면 알겠지만 젤데이 기란 상점에서 젤데이 상점이 없어졌어요. 사실 이 게임을 하는 이, 뭐 대부분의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이거 렙업하려고 게임하는 게임 아니잖아요. 좀 더 자기를 강화시키고 좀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런 게임인데 기란 상점에서 파는 젤데이를 상점, 젤데이, 젤데이 무기 강화 주문서랑 방어 뭐 방어 뭐 방어 강화 주문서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아예 없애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완전 진짜 미치고 팔짝 나르 뛰는 거죠. 지금 아무것도 못하죠. 그런데 그렇다고 또, 다, 또 다른 문제점이 뭐냐, 이번 패치를 통해서 확실히 돈 수급이 낮아졌습니다. 뭐 기존에 뭐 몬스터 잡으면 천 원 주던, 주던 애가 이제 막 칠백 원 정도 주, 밖에 안 주고 한 시간 정도 파밍을 하게 되면은 한 이십만 원, 한, 아, 어, 돈 수, 돈 수급이 줄어들었다. 예를 들면, 어, 한 시간에, 한 시간에 한, 원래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벌었거든요. 지금은 거의 그거의 절반 정도? 지금, 지금은 이제 거의 절반 정도, 십만 원 정도.
절반. 멘탈 터지죠. 게다가 뭐 아인하사드는 똑같이 줄어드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자, 이거 뭐, 뭐 원래 그랬던 거지만 업그레이드 확률이 정말 극악이죠. 제가, 제가 아, 무기, 무기 강화 주문서를 진짜 한 백 장을 사, 백, 그러니까 지금까지 패치 전에 거의 백 장 사가지고 이제 다 질러, 다 질렀는데 한 세 개 떴어요, 세 개. 그러면 거의 성공률이 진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이거 가지, 게다가 이게 뭐 막 높은 강화도 아니고 육 검에서 이제 칠 검으로 가는, 뭐 제가 운, 운 같은 게 엄청 안 좋긴 한데 이런 게 십 퍼센트가 안 돼요. 아, 멘탈이 터졌죠. 팔을 지를 엄두가 안 났어요. 그래서 한 번도 시도도 못 해봤고. 그리고 이제 방어, 이제 뭐 아까 말-, 말했지만 젤데이 상점이 없어지면서, 젤데이 상점이 없어지면서 좀 더 타격인 게, 원래 이게 게임, 게임 자체가 이제 하나하나 방어구를 하나씩 하나씩 올려가는 재미가 있긴 한데, 사실 일 방, 마이너스 일 방이나 이제 마이너스 이 방은 크게 의미가 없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게다가 이런데 불구하고 지금 젤데이 수급을 완전 낮춰버려 버리니까 이제 어, 이제 이거, 이것도, 이거조차도 시도도, 시도를 못하게 되죠. 저 같은 무과금이나 이제 한국 그 주민번호가 없, 아, 주민번호 없기, 어, 어, 뭐 그런 거, 그런 거나 마찬가지죠. 한미, 한국 주민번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십구 세 이용을 못해요. 제가 나이가 지금 이, 훨씬 넘었는데, 스무 살이 넘었는데 거래소를 이용을 못해요. 거래소를 미-, 이용을 못하는 사람들은 게임을 하지 말라. 게임하지 말라. 멘탈이 깨지는 거죠. 무가, 게다가 무과금, 무과금, 거래소 X, 그 다음에 무과금러. 게임 하지 말라는 거죠. 자, 물론 젤, 젤데이, 젤데이를 파는 상점 있잖아요. 뭐 그 근데 근데 가격이 뭐 얼마죠? 십이만 원인가? 이 저 같은, 아, 이거 멘탈이 터지는 거죠. 물론 축복받은 아이, 축복받은 무기 주문서나 축복받은 방어 제일, 제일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저 같은 사람 보통 이거 또 운, 운도 그거 뭐냐 확률도 또 극악, 극악 확률이 또 극악이란 말이에요. 확률 극악. 그러면 무조건 젤이 일반, 일반, 일반 젤이나 이제 무기 강화 주문서 데이 나올 확률이 나오, 하, 나오겠죠? 그러면은 원래 삼만 칠천 원짜리 하던 젤이, 젤을, 시, 젤을 십이만 원 주고 사는 꼴이잖아요.
그쵸? 돈도, 돈의 수급도 안 되는데 또 젤 가격이 거의 비싸, 비싸진 거죠. 무과금런을 아직 아예 그냥 없애버리는 그런 정책이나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사냥터의 한계, 사냥터의 한계가 있습니다. 자, 원래 이거를 영상을 찍어서 보여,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자, 예를 들면 기감, 기란 감옥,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요정만 사냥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요정도 한두 대 때리면은 다 죽어요. 진짜 기사들은 사냥할 수가 없어요. 엄청 많죠. 게다가 또 수던. 수던은, 아, 수던도 그나마 좀 적긴 한데 사람이 되게 많죠. 여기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게다가 이제 그나마 갈 수 있는 게 수, 산적, 산적, 그 다음에 밀림, 이렇게 두, 여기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사, 사람 장난 아니죠. 저녁 되면은 이동만 하다가 끝납니다. 이동만 하다 끝나요. <laughs> 완전, 어, 게다가 뭐 지금 보면은 막 요정숲, 뭐 아니면은 뭐 은기사 마을, 아니면은 뭐 사막, 뭐 글루딘 이런 데 가면은 이런 초보 사냥, 그러니까 초보 사냥터가, 초보 사냥터 지역이 지금 뭐 지금 현재 사냥터 지역보다 훨씬 많아요. 게다가 초보 사냥터 지역 문제, 초보, 초보 사냥터 지역은 하, 퀘스트만 깨면은 바로 레벨 사십오까지 올라가잖아요. 근데 초보 사냥터 지역이 훨씬 많다는 거는 이거 좀 아까 언밸런스하다. 그래서 이 게임은 무과금이나 이제 뭐 거래를 이용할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하지 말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그동안 많이 즐겨왔었지만 이렇게 패치가 되고 나서 더 이상 이 게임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런 쓰레기 게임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앱 삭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앱 정리했고요. 자, 뭐 다른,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아직 뭐, 뭐 재밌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거는 확실히 그냥 노가다를 떠나서 아무리, 아, 뭐 하루 이틀 동안 노가다를 해서 뭐 젤을 한 이십 장, 뭐 열 장 모았어. 근데 날라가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없어. 그렇다고 이제 완전 그, 그 하루 이틀 여-, 했던 거에 대한 보상이 하나도 그냥 아예 날라가, 그냥 공중분해 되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그렇다고 성공을 했어. 뿌듯, 뿌듯은 하지. 하지만 사냥터는 똑같다.
하지 마세요. 이 게임. 이 게임 진짜 리니지 이거는 너무, 너무 이거는 무과금러나 이제 게임을 간단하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다. 그래서 이 게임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자, 이 뭐, 이 글을, 이 영상 보고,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